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식 삼 점 오 터보 사륜 올뉴 G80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 출중하지만 이 차량은 가득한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Popular 패키지, Convenience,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투, 후석 모니터, 그리고 이 열 컴퓨터 옵션까지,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까지 이렇게 가득한 옵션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는 약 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신차 보증 또한 이천이십육 년 팔월까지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까지 정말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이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그만큼 더욱더 깔끔하고 그만큼 더욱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가득한 장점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정말 자신 있는 가격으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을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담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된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전면부 보시면 전차주님이 더욱더 멋지게 전면, 후면 몰딩을 모두 검은색으로 변경을 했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넷 상태부터 보시면 스톤 칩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본넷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단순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단차까지 전혀 없고요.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아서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환성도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그릴도 자세히 비춰드리면 작은 흠집, 작은 까짐 전혀 없이 작은 더러움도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그리고 웅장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측면 모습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측면엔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깨끗한 만큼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욱더 고급스럽고 더욱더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모두 완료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은 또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미션 오일과 그리고 사륜 오일까지 모두 교환한 차량이라서 더욱더 추가적으로 하실 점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비춰드리면 십구 인치 멀티 스포크 휠로 준비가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이 이제 막 올라온 차량인 만큼 휠 복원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휠 복원 예정이니까 걱정 없이 차량 외관과 차량 컨디션만 먼저 꼼꼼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외곽에 작은 까짐이 있지만 휠 복원 예정이니까 걱정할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 모습이 궁금해하신 고객님들을 위해서 잠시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한눈에도 가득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먼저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편한 승차감에 가득한 옵션 때문에 더욱더 편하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개선된 신형 모델인 만큼 더욱더 개선된 옵션까지 있습니다. 옵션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 때문에 소프트 클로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후면부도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전차주님이 더욱더 멋지게, 더욱더 고급스럽게 크롬 몰딩까지 모두 검은색으로 변경을 해놓으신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모습도 전체적으로 비춰더라도 작은 까짐, 작은 흠집 전혀 없이 깨끗하게 그리고 웅장하게 준비가 되는 후면부 모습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더라도 작은 까짐 전혀 없고요. 그리고 트렁크 패드까지 준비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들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려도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이라도 침수가 발견됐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추수환불 보장해드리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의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모두 완료했다 보니까 더욱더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휠 복원 예정이니까 걱정할 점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마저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도 출중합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가득한 추가 옵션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차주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미션 오일과 그리고 사륜 오일까지 모두 교환을 하신 차량이라서 더욱더 추가적으로 하실 비용이 전혀 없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형 차량입니다. 그래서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깔끔하게 잘 잡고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약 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온 차량이지만 제일 사용감이 많은 도입 부분도 보시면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계기판 보여드리면 화표로 패키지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만큼 고급스러운 전자식 계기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칠만 칠천이백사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팔공의 신차 보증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미션 엔진 일반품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는 차종으로, 그래서 이 차량 또한 이천이십육 년 팔월까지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까지 정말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사비로 드실 점이 전혀 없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정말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안을 보시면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준비가 되는 만큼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모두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품질 보증서까지 모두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차량 속도도 전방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의 모든 정보까지 전방 모습에서 모두 확인하실 수 있다 보니까 더욱더 피로감도 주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십사 점 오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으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더욱더 넓은 화면으로 편안하게 사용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걱정 없는 안전한 주차도 하실 수 있도록 후방, around view, 그리고 내비까지 선명 화질의 삼분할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터치식 공조 패널이 있습니다. 그만큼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가득한 옵션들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센서, 카메라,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다이얼 전자 기어까지 가득한 옵션들 모두 자리 잡고 있고요. 더욱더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가 좀 넘었지만 상관을 안 하신 것 같이 정말 깔끔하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에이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립니다. 사용감 찾기 어려울 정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 또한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옵션도 출중한 차량이지만 이 차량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편안한 주행까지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열도 소개드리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프트 클로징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도 다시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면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프 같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이 열 도어 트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실내 모습도 다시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한눈에도 가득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먼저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까지 잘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자세히 비춰드리면 이 열 또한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편한 승차감에 가득한 옵션까지 있기 때문에 그만큼 편한 장거리 주행도 할 수 있는 장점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이 열 armrest 먼저 비춰드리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이 열 컴퓨터 옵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컴퓨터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 열 또한 삼 단 열선, 삼 단 통풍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 열 또한 불편한 점은 전혀 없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 또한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기 때문에 이 열에서도 케이블을 불편하게 충전하실 필요 없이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모니터를 다시 한번 비춰드리면 이 차량은 신형 모델인 차량인 만큼 더욱더 개선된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좌우가 따로따로 분리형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욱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터치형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더욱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개선된 옵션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파피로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이 열에서 따로 사용할 수 있는 공조기까지 이 열에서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천정 마감재까지 꼼꼼하게 비춰더라도 작은 까짐, 작은 오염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곳곳에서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모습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립니다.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그리고 좌석 뒷부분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가득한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개선된 옵션까지 있다 보니까 더욱더 편안한 주행, 더욱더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과 장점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식 삼 점 오 터보 사륜 올뉴 G 팔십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도 출중하지만 이 차량은 가득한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Popular 패키지, Convenience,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이, 후석 모니터, 그리고 이 열 컴퓨터 옵션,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까지 가득한 옵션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그만큼 편안하고 즐거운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신차 보증은 이천이십육 년 팔월까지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까지 정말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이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이 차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져 있습니다. 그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전 차주님이 미션 오일과 그리고 사륜 오일까지 모두 교환을 하신 차량이라서 더욱더 추가적으로 드실 비용이 전혀 없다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출고 후에도 고객님들 더욱더 깨끗하고 고급스럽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완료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득한 장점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저렴하고 자신 있는 사천만 원 초반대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서두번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금액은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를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할 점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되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